오늘 하나님의 말씀 보시겠습니다. 마태복음 구 장 이십팔 절로 이십구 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집에 들어가심에 소경들이 나아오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능히 이 일을 할 줄을 믿느냐? 대답하되 주여 그러하오이다 하니 제 눈을 만지심에 가라사대 너희 믿음대로 되라 하신대. 아멘. 그 눈이 밝아진지라. 그렇게 연결이 됐습니다. 어, 사람에게는 누구를 막론하고 어, 좋은 점도 있고 또 좋지 못한 점도 있습니다. 어, 어떤 박사라도 어떤 위대한 어떤 사람이라도 어, 이렇게 안 좋은 부분도 있고 좋은 부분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이 본문의 그 소경이 또 믿음 측면에서 보면 참 좋고 또 믿음 측면이 아닌 차원에서 보면 얼마나 그 연약한 그런 모습일 겁니다. 그리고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그 마르다나 마리아 같은 경우도 참 좋은 부분이 있습니다. 그 참 섬김에 아 정말 누구도 가히 따라 할 수 없을 만큼 그런 좋은 부분이 있는가 하면 또 주님께 드릴 만한 믿음이 없고 연약한 믿음을 보이는 그런 약점도 있습니다. 그 이런 약점이 있는데 또 저 사람에게 이런 약점이 있는데 그 약점을 성경 속에 기록을 안 해놓고 좋은 점만 기록을 해놓으면 좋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도 우리가 할 수가 있습니다. 할 수가 있지만 그렇지 않고 성경에는 아주 적나라하게 그 사람의 약점, 허물까지도 이렇게 다 기록을 해놓고 있습니다. 아브라함 하면 아브라함의 이렇게 또 연약한 믿음 보일 때가 있었는데 그런 부분도 또 아주 정말 좋은 모습을 보일 때도 이렇게 다 다양하게 기록을 해놓으신 이유는 기준을 삼기 위해서라는 겁니다. 기준이, 왜냐하면 그런 어떤 것이 기록이 없으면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가는 데 있어서 우리에게 기준이 생기질 않죠. 그래서 내가 그냥 이렇게 하는 것이 잘하는 건가 또는 못하는 건가, 나는 그러면 어느 정도인가 라고 하는 그런 기준이 없습니다. 그래서 어, 그분의 좋은 점도 있지만 약점 같은 부분을 기록을 해서 그런 약점을 통해서 우리에게 우리 주님은 교육하시려고 어떤 기준을 삼으시려고, 그래서 그것을 우리가 비추어 보았을 때, 아, 나는 그래도 이 정도는 되는구나, 이 정도 되니까 나는 그래도 어느 정도에 이르렀구나, 이런 어떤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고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냥 막연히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했다가 아니라 창조 속에 구체적으로 어떻게 어떻게 창조되었는가를 우리 눈으로 보게 하시고 어, 그것을 우리 입으로 고백하게 하시고, 이렇게 어, 세상에 이 조, 그래서 좋은 부분만이 아니라 좋지 못한 부분, 연약한 부분, 어, 허물, 약점 이런 것까지도 기록을 해 놓으시고 그것을 통해서 당신의 자녀들에게 어떤 양육의 어떤 표대로 기준으로 삼으시려는 하나님.
어, 결국 우리에게 그것이 그들의 약점이 우리에게 양식이 되고 그들의 약점이 우리에게 어떤 길잡이가 되는 그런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실상 믿음과 허상 믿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는데, 어, 어떤 사람은 본방송일 수 있고 어떤 사람은 재방송일 수 있을 겁니다. 어, 주님이 이끌어 가심에 그냥 따라가느라고 나는 이렇게 하지만, 어떤 이는 이 내용을 한번 본방으로 들은 사람도 있을 테고 어떤 사람은 처음 듣는 사람도 있을 테고 이럴 것 같습니다. 어쨌든 주님이 이끄심에 의해서 이 마르다와 마리아에 대한 얘기를 한 주 더 하게 되었습니다. 어, 이들은 참 좋은 점도 물론 있었습니다. 좋은 점에 대해서 지난 시간에 말씀을 드렸는데 또 약점 허물 부분을 오늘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게 되는데, 이분들에게는 참 죄송한 일이지만 그러나 이분들의 이 약점을, 허물을, 연약함을 우리의 양식으로 삼으시려는, 어, 우리가 성장해가는 어떤 기준으로 삼으시려는 주님의 뜻을 우리가 외면할 수 없기 때문에 어, 저로서는 또 여러분에게 찾아갈 수가 밖에 없습니다. 어, 그래서 이분들의 믿음이 허상적인 믿음이다라고 할 수밖에 없는 것이, 없는 것이 예수께서 먼 길 사일길 가 계시다가 그 마르다 마리아 집으로 이 장사, 죽은 자의 장사가 있는 집으로 온 이유가 무엇인가 하면 살리려고 왔습니다. 내 친구가 잠들었도다. 내가 깨우러 가노라 하면서 유대인이 두려워서 먼 길 떠나셨지만 그러나 유대인의 그 위협을 무릅쓰고 다시 그곳으로 돌아오려는 것은 내 친구, 잠자는 친구의 잠을 깨우려고 내가 돌아간다고 말씀하고, 그리고 오셔서 주님이 바로 하신 말씀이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믿는 자는 죽지 않는 것을 믿느냐라고, 내가 이것을 믿느냐라고 했는데 이들의 대답은 주님의 그 요구에 합당하지를 못하였습니다. 마르다라고 하는 여자는 마지막 날에 내 오라비가 살 것을 내가 믿나이다. 또 마리아는 주께서 여기 계셨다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않았겠나이다. 정말 주님이 묻는 말에는 너무나 엉또당또한 주님이 찾는 내용의 답이 아닌 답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다시 말하면 믿음, 물음에 대한 믿음의 답이 아니라 물음에 대한 허상의 답이다라는 겁니다. 이 허상의 답을 가지고는 좋은 영광의 자리에 들을 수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고백의 소유자라면 우리는 거기서 이들의 그 실패를 보면서 약점을 보면서 우리는 성장하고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 양식을 제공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성경에 나와 있기 때문에 마냥 이 부분 저 부분을 조목조목 확인하지 않고 무조건 야 그들 섬김같이 나도 그리 하는 것이 전부 다 이렇게 판단해버리지 말고, 주님은 우리에게 이런 부분을 이렇게 접근하면서 찾아오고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믿음이라고 하는 주님이 지금 우리에게 묻는 그 어, 물음에 우리가 믿음의 답을 하는 그 믿음의 정의의 측면에서 보면 이 두 여인의 대답은 주님이 받아들일 때 믿음으로는 받을 수 없는 것입니다. 믿음으로는. 그래서 너희는 그저 막연한, 내가 원치도 않는, 바라지도 않는, 내가 듣고 싶지도 않은 그런 그냥 막연한 그냥 허상적인 고백일 뿐인 것이지, 지금 내 오라버니가 살 것을 믿느냐 했는데 그러하외다, 마지막 날에 살 줄을 믿나이다. 이거는 정말 뭔가 채널이 안 맞는 대답이죠. 예. 주님이 찾는 믿음은 정말 아닌 것이죠. 주님이 여기 온 이유 자체가 이 오라버니를 살리려고 지금 왔는데 살 줄을 믿느냐라고 하는데 도무지 그 부분에 대해서 답을, 정답을 내놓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바로 이것이 오늘 어쩌면 우리들의 모습일 수 있기 때문에 우리로 하여금 이 단계에 머물러 있다면 우리의 믿음은 허상일 뿐이다. 막연한 것일 뿐이다. 지금은 부담되기 때문에 얼굴에 창피함이 오기 때문에 믿음으로 다가서지 못하고 그저 다음에 부활의 날에나 내 그리 될 줄 믿는다. 이거는 주님이 찾는 답이 아닌 것이죠. 지금 이곳에서 이리 될 것을 믿느냐, 믿느냐. 주님이 참 속상하고 민망하고 눈물이 날 만한 원인이 어디 있었는가 하면 바로 이런 것이었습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냐, 살 걸 믿느냐 하니까 전혀 답을 내놓지 못하였습니다. 그러면서 그러면서 입에서 나오는 마음은 전혀 아니면서 나오는 소리는 무엇이었는가 하면 그러하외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얼마나 주님께서 이 무슨 내가 어떻게 이 말을 받아들일 수 있겠느냐. 입의 말은 그러하외다. 살 것을 믿느냐? 그러하외다.
이렇게 연결이 되는데 마음은 뭡니까? 다음에 부활의 날에나. 마음은 다음에 부활의 날이면서 주님의 말씀에 뭐죠? 그러하외다. 아멘 이랬다는 것이죠. 그러니 얼마나 마음과 입의 소리가 다른 이런 엉뚜당뚜 아니한 허상, 정말 믿음으로 받을 수 없는 이런 답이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이런 경우가 너무 많다는 것이죠. 마음은 정말 따라가고 싶지도 않고 따르고 싶지도 않고 이들이 하는 그 행군에 나도 가담하고 싶지도 않으면서 뭐죠? 입으로는 그러하외다. 아멘. 그 아멘이 얼마나 큰 파장을 일으키겠습니까? 체면상, 여건상, 상황상 어쩔 수 없이 아멘 했지만 마음은 아니니까 얼마나 무리를 혼동을 시키겠습니까? 얼마나 이들의 대답이 너무 허무맹랑한 대답을 했는지 주님이 우리에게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마음은 부활의 날에나 오라버니가 여기, 주님이 여기 계셨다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마음은 그러면서 주님의 물음에 위협을 느꼈는지 아멘 그러하외다 하였으니 내가 네 말을 어떻게 이해하여야 되겠느냐라고 하고 있는 겁니다. 그냥 우리가 너무 체면상 아멘 하는 경우가 너무나 많고 또 마음은 실제로 아니면서 하고 싶지도 않고 가담하고 싶지도 않고 인정하고 따르고 싶지도 않으면서 믿습니다라고 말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모르고 지금 강대상에서 목사가 뭘 말하는지도 모르고 무슨 큰 소리를 하면 그냥 아멘 믿습니다 이렇게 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모르고 그리고 내가 뭘 믿는다고 말했는지도 모르고 아멘 했으면 책임질 의무도 없고 이런 것이 우리의 행편이기 때문에 바로 마르다 마리아 이들은 허상적인 믿음의 소유 대표적인 인물이라고 볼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이들이 말한 고백은 이십칠 절에 보면 주는 그리스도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하는 고백인데, 이런, 이런 고백은 다시 말하면 기본적이고 기초적이고 아주 초보적인, 초보적인 고백이라는 겁니다. 전혀 내 몸이 거기 따라가지 않고 그냥 마음으로만 입으로만 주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셨고 그냥 이렇게 아주 기본적이고 기초적인 이런 고백을 이 여자들은 했을 뿐이라는 것이죠.
지금 네 오라버니, 죽은 오라버니, 썩어서 냄새나는 오라버니가 살 것을 믿느냐에 대해서는 전혀 아멘 할 수 있는 믿음은 그들에게 없는 아주 기본적이고 기초적인 그런 고백을 했을 뿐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만약에 오늘 이런 수준에 머물러서 아멘하고 있다면 우리 믿음 또한 이 허상적인 대표의 믿음을 가졌던 이 여인들의 믿음과 다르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이 기초, 기본, 초보적인 이것이 필요 없는 것은 아니지만 이것에서 우리로 하여금 더 나아갈 것을 강요하고 계시는 겁니다. 더 성장하고 자라라는 겁니다. 여러분, 무시를 심었는데 무시가 이파리가 두 개가 요렇게 났어요. 거기서 자라지 않는다면 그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밭에 심기워서 순은 났지만 이것이 뿌리를 내려서 더 점점 점점 풍성하게 자라지 못한다면 그 무엇이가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주님은 더 온전한 대로 나아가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더 온전한 대로 나아가라. 저들의 초보적인 고백, 기초적인 고백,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시고 예수님은 하나님의 그 아, 하나님이 보낸 아들이라고 하는 이런 고백은 다시 말하면 아주 누구든지 할 수 있는 고백, 그것에 대한 책임을 질 필요도 없는 것이니까요. 그래서 그런 고백을 하는 우리라면 우리는 여기서 더 성장하여 나아가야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나아가야 한다. 자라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약점을, 허물을 공개하면서 우리로 하여금 그 기준에 우리를 맞춰 보아서 거기 머물러 있지 말고 한 단계 앞으로, 한 단계 앞으로 나아가야 한다. 그래야 네가 가진 신앙이 내가 요구하는 믿음이 될 수 있는 것이고 너와 내가 연합을 이룰 수 있는 것이다 라고 주님은 오늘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믿음은, 이런 기초적이고 기본적인 믿음은 불신자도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한 거 다 알고 이런 구체적인 믿음을 가지지 않은 사람도 고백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일 뿐이시죠. 전혀 주님을 살 수 있는 믿음은 못 된다는 것이죠. 야고보서 이 장 십구 절에는 귀신들도 이거는 알고 믿고 떠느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런 기초, 기본, 초보적인 이 믿음의 고백은 누구나 할 수 있는 고백, 그래서 그런 고백을 할 수 있는 자라면 더 성장하여 더 완전한 대로 나아가야 하는데 나아가지 못한다면 이거는 다시 말하면 내가 찾고 내가 요구하는 믿음이 아니라 그냥 허상일 뿐이다. 상상을 막연한 것일 뿐이다. 그냥 장차 부활의 날에 부활할 겁니다라고 하는 것도 네가 그냥 그냥 막연히 하는 것이지 실제로 그것이 네게 적용될 것으로 믿어서 하는 고백이 아니라는 얘기죠. 우리 하나님 아버지가 하나님의 자녀들을 이렇게 키우기를 원치 않으시는 겁니다. 이거와 똑같은 내용이 베드로가 고백을 하게 되는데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 보면 주는 그리스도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하는 베드로의 고백. 이 고백이 다시 말하면 도의 초보 기초적인 고백 이런 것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참 엄청난 베드로는 고백을 했다. 성령이 알려주셔서 멋진 고백을 했다. 우리는 막 이렇게 큰 평가를 그분에게 보내지만 그분이 그런 고백을 하고 나서 바로 이어지는 내용이 무엇입니까? 이어지는 내용이 그런 초보적이고 아주 기본적인 고백을 주는 그리스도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고백을 했는데, 그리고 나서 하나님의 영이 너에게 알려줘서 한 고백이니 그 고백이면 구원을 받는다, 주님이 그렇게 한 것이 아니라 네가 고백하는 그 기본적이고 기초적인 초보적인 그 믿음에, 네가 고백하는 믿음의 반석 위에 뭐요? 내 교회를 세워라 라고 하였습니다. 그렇죠? 내 교회가 무엇입니까? 우리는 이렇게 생각할 때 뭐, 아, 우리 베드로가 말한 그 믿음의 고백에 우리 눈에 보이는 이런 교회를 세워라, 눈에 보이는 교회를, 이게 아니고, 이게 아니고, 네가 그런 고백을 했다면, 기본적이고 기초적인 원초적인 고백을 했다면 그 고백 위에 내 교회를 세워라. 다시 말하면 더 성장하여 더 완전한 데까지 나아가라 이 말이죠. 나아가라. 그래서 교회의 구성이 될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고백, 이런 기초적인 고백만이 아니라 내가 이런 고백을 함으로 했으므로 회개하여야 합니다. 내 삶의 방향을 바꾸는 노력을 하여야 합니다. 그런 고백을 하고 그런 삶의 방향을 바꾸고 또 뭘 해야 됩니까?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아야 합니다. 나는 이제 죽고 주님으로 내 삽니다. 주님의 영을 내게 모십니다. 내 인간적인 이런 주장 고백을 다 죽입니다. 주님이 내게 오셔서 사십시오.
예. 그래서 주님의 죽으심의 이유가 무엇인지, 주님의 부활이 내게 어떻게 적용될 것인지, 그분을 믿는 믿음 가운데 주님의 심판은 내게 어떻게 다가올 것인지, 이런 우리 주님의 역사적이고 사건적이고 주시려는 그 어떤 문제들을 내게 적용하여 받아들임으로써 그것을 다시 말하면 내가 가지고 그것을 살고 그것을 따라서 길을 잡을 때 우리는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무엇 위에? 원초적이고 기본적인 기초적인 고백 위에 우리의 교회가 만들어진다는 사실을, 이 눈에 보이는 교회를 여러분이 나오셔도 주님의 부활을, 주님의 죽으심을 세례 회개가 없는 내가 과연 교회일 수 있습니까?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주님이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라고 하는 것은 네가 더 배워서 성장하여 더 완전한 데까지 나아가라는 겁니다, 여러분. 내가 그런 사람이 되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 주님의 대답은 이해할 수 없었던 베드로는 그들을 모아놓고 내가 이제 삼 일 만에 죽으리라, 그리고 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 죽음과 부활을 가르치니까 베드로가 뭐라 했습니까? 주여 죽지 마세요. 제발 그러지 마세요. 주님은 거기에 대해서 얼마나 주님을 따르는 좋은 제자였음에도 사탄아 그랬습니다. 사탄아 뿐 아니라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시고 변화산에 올라가셔서 모세와 엘리야와 우리 예수님께서 몸이 변행하셔서 세 분이 만나서 우리 주님의 죽음에 대한 논의를 하고 있을 때 베드로의 대답은 무엇이었는지 아십니까, 여러분? 주여, 여기가 좋사오니 초막 셋을 짓고 여기 사십시다라고 했어요. 얼마나 주님이 민망하고 얼마나 슬픔을 느꼈겠습니까? 이들이 나를 따라다니고 나와 함께 밥을 먹고 나와 함께 복음을 전하고 다니고 있으면서 이들의 가진 믿음은 허상적인 믿음뿐인 것이야. 내 나라의 영광을 가질 수 있는 믿음의 고백은 이들에게 없는 것이야. 주님이 십자가에서 매를 맞으시고 죽습니다. 부활이라고 하는 믿음을 그들이 정말 가졌다면 왜 흩어져 도망을 가야겠습니까? 부활을 정말 그들이 자기가 교회가 되어서 교회 속에 주님의 부활을 딱 담았다면 무덤 가운데서 부활할 것을 믿고 기다리고 계셨어야지요. 그러나 이들은 하나 둘 할 것 없이 전부 뿔뿔이 흩어져서 자기 고향으로 돌아가 버립니다. 그렇다면 이들은 과연 이런 고백은 하였지만 부활이라는 믿음은 안 심겨 있었지요. 주님의 죽으심도 안 심겨 있었지요. 삶의 방향도 안 정해져 있었지요. 이들이 교회가 되어 있었습니까? 안 돼 있었다는 뜻이죠, 여러분. 교회가 안 돼 있는 그들이 어떻게 구원을 받을 수 있으며 주님이 찾는 믿음에 이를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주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나서야 이제 그들을 만나서 식사도 하시고 이렇게 교제를 하고 하다가 베드로에게 마지막으로 네가 이 사람, 이 사람보다 더 나를 사랑하느냐? 이 사람보다 하는 이 사람은 아마 의미적으로 봤을 때 아마 요한인 것 같아요. 예, 요한이 어리고 요한이 늘 그 이런 좀 애교가 많고 어, 주님의 어떤 그 사랑을 좀 이렇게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 요한을 가리키면서 그랬는지 모르지만 이 사람보다 네가 나를 더 사랑하느냐라고 물으니까 하도 그동안 실수를 많이 해서 그런지 뭐가 떠올라서 그런지 답을 선뜻 하지 못합니다. 그냥 말문이 막혔습니다. 그래서 그의 입에서 나온 답은 무엇이었습니까? 내가 이것도 엉뚱한 소리 해갖고 또 이 망신당하지 않을까 이랬는지 어쨌는지 모르지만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이 내 마음을 아시지 않습니까? 라고 하니까 얘가 이제 좀 정신 좀 들었다, 이제 좀 교회 좀 됐다 싶어서 교회가 안 됐는데 어떻게 내 양을 먹이며 내 양을 치라 하겠습니까? 그래서 주님의 답은 내 양을 먹여라, 내 양을 치라. 이렇게 주님은 답을 제공하고 계시는 것이죠. 이렇게 그 위대한 베드로, 지금 천주교는 베드로로 말미암아 모든 신앙이 정리돼 가지고 어? 천주교가 세워져 있는데, 이런 베드로도 주님이 직접 만나서 일대 제자라 해가지고 아주 대단했지만은, 그러나 그 베드로의 신앙도 더 자라서 완전한 데까지 나아가지 못했다면 베드로인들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런 초보적인 고백을 했다고 그 고백이 주님이 받으실 만한 고백은 아니었습니다. 오늘 내가 정말 그런 허상적인 막연한, 뭐 지금은 전혀 부담돼서 싫으면서 장차 이런 생각만 하고 있다면 그러지 마시고, 그러지 마시고 한 단계 정말 주님은 천지를 창조하시고 사람을 창조하시고 내 생명과 호흡과 내 생각의 마음까지도 다 감찰하시며 아시는 주님, 내일 일을 우리는 모르지만 내일을 책임질 수 있는 주님, 사람은 죽음이 다가오면 얼마나 두렵고 떨립니까? 그러나 그 죽음까지도 이길 수 있는 주님, 그리고 나에게 부활의 영광을 안기실 주님, 이런 고백, 이런 믿음이 내게 정리되고 이것이 내가 이해되고 이것을 따라서 삶의 길을 정할 때 나는 더 한 걸음 나아간 교회가 된다는 사실. 예. 그런 교회를 주님은 하나님의 나라로 불러 올려서 당신의 영광으로 삼으신다는 것이죠. 오늘 앞을 보지 못하는 소경이 주님을 따라오면서 얼마나 앞을 못 보니 답답했겠습니까? 말할 수 없이 답답했을 겁니다. 소리를 지르면서 다윗의 자손 예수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 예수께서 집에 들어가시니 소경들이 이렇게 따라 들어가 가지고 주님 앞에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 주님이 내가 능히 이 일을 할 줄을 믿느냐 이렇게 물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소경들이 뭐라 했습니까? 마르다와 마리아 같은 대답이 아니었습니다. 주여 그러할 줄을 믿습니다. 그러 뭐, 뭐, 뭐라고요? 그, 어, 그러 이 능히 이 할 줄을 믿느냐 대답할 때 그러하웨이다, 그러하오이다, 그러하오이다 하니 예수께서 저희 눈을 만지시고 눈을 뜨게 되는데 주님이 뭐라 하십니까? 너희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그러니까 이 소경은 이 여자들의 믿음과 같은 믿음이 아니고 이 주님이 내 눈을 뜨게 할 수 있다고 하는 그런 믿음이었습니다. 여러분, 정말 내 삶의 길을 주님이 주장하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좋은 일이 생긴 것도 주님이 내 눈에 보이지 않지만 내게 좋은 일이 생길 수 있도록 다 주님이 간섭하셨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여러분 너무나 막연하고 전부 이런 구체적인 믿음을 갖지 못합니다. 예. 집을 사도 내가 머리 잘 굴러가고 집을 샀다는 식으로만 생각하지 주님이 이면에서 나를 돕고 있다는 사실을 모르는 겁니다. 그러면 주님이 나를 볼 때 얼마나 민망하고 눈물을 흘리시겠습니까? 내가 밥 잘 먹이고 내가 교육 잘 시키니까 내 새끼 잘 큰다고만 생각하지 말고 우리 주님이 나라고 하는 부모를 통해서 하나님의 귀한 권속인 이 자녀들을 잘 키워가고 있다. 이 실제적인 고백이 우리들의 믿음에서 나와줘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야만 주님이 받을 만한 믿음 고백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좋은 교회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한 걸음 한 걸음 더 성장하여 나아가는 죽음도 부활도 몸에 다 담은 그런 교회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예, 마치겠습니다.